안녕하세요. 학자면TV 하재철입니다. 오늘은 면접 제1강입니다. 면접 제1강으로 대입 면접을 잘 보는 방법. 자, 면접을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오늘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화제를 본인에게 유리하게 이끌어가기. 자, 이 면접이라는 건 어떤 거죠? 면접은 면접관이 질문을 하고 학생이 답변을 하는 상황이죠. 그게 정상이죠. 그죠? 맞습니다. 그렇다고 학생이 일방적으로 면접관의 질문에 답변만 해야 하는 상황이 면접이냐? 꼭 그런 건 아닙니다. 화제를, 그리고 이야기, 그 면접의 그 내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능숙하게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면접관이 묻는 질문에 답변하기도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어떻게 내가 이렇게 지원자가, 학생이 능숙하게 대화를 주고받고 자기가 이끌고 가냐? 자, 이런 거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나 믿지 못할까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7-2018 서울대 지역균형 선발전형과 기회균형 선발전형 면접을 지도할 때 학생들에게 가르쳤던 내용 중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2017-2018 서울대 지역균형 선발전형 및 기회균형 선발전형에서 이 방법이 사용되었던 방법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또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거를 사용했을 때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이 발생될 수 있죠. 그래서 원망을 듣고 싶진 않으니까 이 내용은 그냥 참고만 하기 바랍니다. 자, 본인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라는 질문은 대입 면접에서 단골 질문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면접 상황을 한번 같이 상상해 보시죠. 자, 이제 면접관이 질문합니다. 본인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해 보세요. 자, 학생이 답변합니다. 저의 단점은 생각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면접 고민으로 일주일 전부터 잠을 전혀 자지 못했습니다. 면접관은 어떤 교수님들일지 어떤 질문을 하실지 너무 걱정이 돼서 잠을 잘 못 잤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을 수 있는 경우의 수에 대비하는 그런 점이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면접관의 답변이죠. 그럼 우리가 어떤 질문을 할 거라고 예상했나요? 자, 학생이 답변합니다. A와 B 그리고 C 등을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면접관이 다시 묻습니다. 왜 우리가 그런 질문을 할 거라고 생각했나요? 이제 학생이 답변합니다. 왜냐하면 뭐 이렇고 저렇고 해서 이유들을 라고 때문입니다. 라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자, 면접관이 묻습니다. 그래요? 그럼 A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A에 대해서 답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상황이 어떤가요? 자, 면접의 주도권을 누가 갖고 있습니까? 이게 소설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이건 실제 상황입니다. 이 상황은 2017, 2018 서울대 면접에서 아주 제대로 써먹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당연히 합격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몇 개 정도 준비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면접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몇 개 정도는 잘 생각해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첫 번째 강의를 이 내용으로 잡았습니다. 자, 또 다음 강의에서 면접 이야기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꼭 누르시고 강의 내용을 잘 참고해서 수시 면접에서 꼭 좋은 결과 있기 바랍니다. 자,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